안녕하세요.
남도 먹깨비 아닙니다.
남도 먹깨비 로기?
뭐야? 오늘의 사연? 안녕하세요.
스물여섯 살 김깨기입니다. 최근에 정말 제가 속상한 일이 있었는데 엄마한테 운동화를 빨아달라고 하고 나갔는데 다녀와보니 세야했던 운동화가 빨기 전보다 누래지고 완전 망가져버렸어요.
어메 어떡하 진짜.
속상한 마음에 엄마 때문에 다 망쳤다고 화를 냈어요. 돈 주고도 못 산다고 어떡할 거냐고 했는데 풀 죽은 엄마 모습을 보니까 제 행동이 너무 후회되더라고요. 힘들게 운동화 빨아주셨을 엄마랑 자연스럽게 화해할 수 있는 음식 추천해주세요.
전국에 계신 아들, 딸들은 다 이런 경험 있을 거야. 근데 엄마한테는 그렇게 화내면 안 돼.
아, 어떤 음식이 좋을까?
엄마와의 갈등이랬잖아. 갈등하면 갈낙탕이지. 갈낙탕.
이렇게 차가운 분위기를 따뜻하게 녹여줄 그런 탕 아주 좋다. 야.
낙지하면 스테미나 아니겠어? 운동화 빨면서 얼마나 힘을 많이 쓰셨겠어. 회복시켜드려야지.
아따, 효녀다, 효녀! 낙지 한 마리 들어있나?
우와.
낙지가 진짜 한 마리가 통으로 들어있어.
이것 봐, 이것 봐. 우와, 진짜 크다.
빵! 대박이다.
이거 갈비 좀 봐. 완전 많이 들어있어.
음!
맛있는 거 더하기 맛있는 거는 엄청 맛있잖아. 아, 아, 진짜. 와, 이건 말이 필요 없어. 이거는 그냥 효도 음식에 지정해야 돼. 빨리 먹어봐.
진짜 시원하고 이 낙지랑 소고기랑 이 육수가 잘 우러져가지고 먹는 순간 그냥 근데 진짜 색깔이 너무 핑크빛으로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? 이거 진짜 올해의 컬러로 약간 지정해야 될 것 같은데? 와우, 아우, 오동통통. 플라워.
이야. 고흥 낙지 같은 경우에는 라고 하거든요. 아니, 커 느낌이 있다 그래서 낙지라고 해요. 먹어볼게요. 진짜 부드럽다.
진짜 부드러워.
진짜 부드러워. 고기는 진짜 뜯어야 맛이지.
음.
진짜 부드러워.
이렇게 갈비를 조금 해서 낙지 올려주고 이 바다와 육지의 맛이 만나가지고 이 갈낙탕 한 그릇에 어머니를 생각하는 마음을 담아낼 수 있는 그런 음식.
숟가락에 딱 올려주면 엄마 감동 폭발, 눈물의 쓰나미.
기왕에 드릴 거 이 낙지 대가리를 선물하세요. 낙지 대가리 속에 들어있는 먹물이 활성산소를 제거해가지고 암세포를 억제시켜주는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.
몸에 좋고 맛도 좋고 <laughs> 건강도 잡고 <laughs> 낙지도 잡고. 갈낙탕 딱 한 그릇 먹고 나서 고흥 앞바다를 거닐면서 엄마랑 진솔한 이야기 한번 하면 사이가 다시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. 이거 특효야.
적재!
적시 남도 음식으로 고민을 해결!